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꺼진 눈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눴고 눈 밑 다크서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다크서클은 상당히 20대, 30대뿐만 아니라 40대가 되면서까지도 신경이 많이 쓰이는 거겠죠. 노화가 되면서 처지면서 다크서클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탄력이 있는 피부도 색소 침착이라든지 미세 주름이 많아진다든지 또 눈물 고랑이 많이 음영으로 부각되면 다크서클이 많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다크서클은 피부의 질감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탄력도 없고 미세 주름이 많이 있고 뭔가 건강한 눈밑 또는 건강한 볼과는 다르게 이 피부의 텍스처, 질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딘지 좀 어두워 보이고 칙칙해 보이고 이런 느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효과가 제일 좋은 건 지방구획이 불룩 나와서 이 눈물고랑의 그림자가 많이 지는 다크서클은 그 지방구획만 잘 정리하면 돼요. 피부의 탄력이 좋다면. 하지만 대부분의 다크서클은 그런 경우보다는 아까 얘기한 피부의 질감, 어떤 피부의 탄력, 또 여러 가지 피부의 색조, 이런 복합적인 게 combine 돼서 이 눈밑의 느낌을 어둡고 뭔가 탄력도 없고 또 좀 뭐랄까 생동감이 없어 보이는 이런 인상을 주는 눈밑 다크서클이 제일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지방이식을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이 줄기세포가 많이 섞여 있는 스트로마 이식을 잘 응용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여태까지 피부 질감이라든지 피부의 재생은 나타나는 그런 다크서클 치료법은 없었어요. 지방 재배치라든지 아니면 필러를 이식한다든지 지방을 이식한다든지 해서 어떤 볼륨을 주는 방식인데, 눈에는 절대 많은, 특히 눈밑에는 많은 볼륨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눈밑이 조금만 부어 보여도 눈이 작아 보입니다. 그래서 눈밑은 얼마나 피부를 잘 재생시켜서 피부가 두꺼워지게 하느냐, 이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이 스트로마 줄기세포 지방이식을 통해서 진피 하부에 콜라겐이라든지 신생혈관을 많이 증가시키는 방법을 씁니다. 그래서 피부가 두꺼워지면 미세주름이 펴지고 또 거기에 따른 약간의 팽창 효과, 더불어서 피부가 이 재생으로 좀 탄력 있는 피부가 되면 이 눈밑 피부의 질감이 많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크서클을 더 효과적으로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스트로마 눈밑 재생술은 말 그대로 눈밑을 재생하는 겁니다. 특히 눈밑 피부를. 탄력이 없고 미세주름이 많고 힘이 없고 뭔가 질감이 떨어진 피부를 재생하는 개념으로 피부를 바꾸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까지는 없었던 어떻게 보면 3세대 다크서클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의 경우에도 이 눈밑 지방구획이 불룩하게 많이 나온 분들은 지방 일부를 제거하거나 눈밑 지방구획을 재배치시키거나 해서 어느 정도 지방구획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눈밑 피부를 최대한 탄력 있고 건강한 눈밑으로 바꾸는 스트로마 눈밑 재생술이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이제 눈밑 지방구획이 불룩하지 않은 분들, 또 피부에 탄력이 없는 분들, 참 이런 분들 어떤 수술을 해서 막연하거든요. 스트로마 재생술이 어떻게 보면 지금 이런 다크서클을 교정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료를 보시면 지금 아까 스트로마 재생술에서 이 스트로마 세포, 지방 줄기세포가 많이 섞여 있는 스트로마 세포를 따로 우리가 정제 채취해서 이것을 특수 cannula가 있어요. 이걸로 이 진피 하부를 계속 자극을 주면서 이 스트로마 세포를 깔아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여러 가지 반응을 통해서 주변에 콜라겐 침착이라든지 좋은 신생혈관들을 많이 생성을 하게 하거든요. 이게 이제 피부의 특성, 질감을 많이 변화를 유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이 피부 재생이 잘 유도될 수 있는 자극을 줘야 돼요. 자극을 주면서 우리 스트로마 세포를 깔아주는 개념으로 이식하면 보통 한 2주, 3주 지나면서 재생 반응이 나타나고요. 많이 나타날 땐 6개월까지도 끊임없이 신생 콜라겐이 형성되고 또 신생 혈관이 많이 증가되는 양상으로 눈밑이 깨끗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증례를 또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는 다른 눈밑 지방 재배치는 하지 않았고 이 얇은 피부, 또 심한 눈물 고랑, 그리고 어딘가 건강한 이 볼 부분과 다른 이 눈밑의 칙칙함, 피부의 질감이 떨어지는 것을 이 스트로마 재생술을 통해서 3개월 정도 경과된 모습입니다. 피부가 많이 두꺼워지면서 미세주름이 펴지고, 가장 중요한 건 눈물 고랑의 경계가 당연히 안 보이게 되죠. 그리고 피부가 두꺼워진 탄력을 가지면서 예전에 힘없는 느낌, 뭔가 어두운 느낌이 좋은 느낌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눈밑 스트로마 재생술은 기존의 어떤 눈밑 지방 재배치, 왜 다른 시술과는 좀 차별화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말 근본적으로 이 얇은 눈밑을 얼마나 좋은 건강한 피부로 바꾸냐가 바로 이 눈밑 스트로마 재생술의 가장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특히 아토피라든지 어떤 비염 이런 걸로 눈을 많이 비볐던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눈밑 피부가 태선화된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거칠어지고 미세주름이 많고 탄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 분들한테도 다른 방법 할 게 없습니다. 다크서클 교정해서 그런 분들은 이럴 때 스트로마 눈밑 재생술을 통해서 피부를 두껍게 재생시키면서 신생혈관을 많이 촉진시키면 조금 건강한 느낌, 또 어떤 밝은 느낌의 눈밑으로 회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눈밑 다크서클로 고민하는 분들은 특히 여러 가지 많이 알아보셨겠지만 어려운 다크서클, 정말 뭘로 개선해도 참 어려운 이런 다크서클에는 이런 재생의학적 관점으로 이 다크서클을 치료하는 이 눈밑 스트로마 재생술이 있다는 것을 잘 숙지하셔서 한번 어려운 다크서클, 또 여러 번의 시술로 좋은 효과를 못 봤던 다크서클에 대해서는 한번 이 눈밑 스트로마 재생술을 한번 긍정적으로 한번 고려하셔서 한번 시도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려운 다크서클에 오늘 지방이식과는 좀 개념이 조금 다릅니다. 단순하게 볼륨을 주는 개념으로 눈밑을 접근했다가는 대부분 후회를 합니다. 왜? 눈밑은 피부가 워낙 얇기 때문에 약간의 볼륨감도 표시가 날 수 있고요. 또 전반적으로 눈밑의 볼륨이 과하면 눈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뜹니다. 그래서 눈밑을 접근할 때는 눈밑은 세포의 개념으로 접근하고 피부 재생 개념으로 접근해서 볼륨을 준다기보다는 피부의 두께를 증가시키고 피부의 질감을 향상시켜서 다크서클을 개선하는 그런 방법으로 나가는 게 가장 좋은 결과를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하여튼간 새로운 다크서클의 방법, 교정 방법인데요. 여러분들 한번 잘 참고하셔서 다크서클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